야, 수비 line up, line up.
3학년이랑
대영, 대영이가, 대영이가.
완이 한 걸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완이라, 완이라, 완이라.
오. Oh my god.
다시 만들어, 다시 만들어, 다시.
우와!
수원아, 수원아, 같이 올라와야죠. 같이 올라와야지. 완이라.
시야다, 시야, 체크해, 체크.
완일.
승리야.
완일. 혼자 가기로 했어, 안 했어?
생각해.
밑에서 하자고. 혼자 가지 말고.
야, 라인 타, 라인 제발. 제발.
가지마, 가지마. 기다려. 여기서 해, 여기서 해. 응, 너도. 영민아 사람. 한미 사람. 민우 사람. 다시 또 주고받고 해. 민우 사람. Good. 해, 소니. 멍서 가져가. 멍서 가야 돼, 멍서 가야 돼.
아니, 최준이가 가, 최준이가 가, 최준이.
안 되면 만들어, 밑에서. 멍서 안 되면 만들어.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
가지마. 오히려 네 자리 가야지, 왜 따라와. 가지마, 가지마. 짜시야, 짜시야, 니 잡아. 제발, 사이드 잡아, 제발, 줄 잡아. 오케이.
많이, 많이 올라와, 많이 올라와, 많이 올라와.
어머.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민우, 다시 밑에 돌려. 다시 돌려. 올 때까지 놔둬. 다시 돌려. 다시 밑에 돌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한 칸씩만 뛰자, 한 칸씩 라인 맞춰, 라인 맞춰.
완이 올라와, 완이 올라와.
출발, 빨리 출발. 패스. 다시. 민호 다시 받아 또. 민호 받아. 민호 받아, 민호.
동현이 거, 동현이 거, 동현이 거. 한 번에 가지마, 한 번에 가지마. 태양 up! 다시야. 오케이.
완이라. 네가 받을 수 있게 다시 봐야 돼. 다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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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내려와.
승리! 오케이, 천천히 만들자. 벌세요. 아까 천천히 태양.
경민아 내려와, 경민아. 좁히자, 찬민아 좁히자.
수비 라인 올려, 수비 라인 올려. 동현 벌려, 동현 벌려.
완이를 안 몰아줘, 완이.
세준이, 도현 움직여야 돼. 가운데 반대. 에이.
에이, 완이 계속해, 계속. 범서야 달라고 해라, 범서야. 내려, 완이리발, 완이리발, 완이리발.
동현 움직여야 돼. 동현, 동현. 태양!
여기 양민 밀지 마.
동현이가 돌아, 돌아, 동현 돌아.
미루지 마, 양민 미루지 마.
바꿔줘, 동현이 거, 동현이 형!
다시 또 나와, 사이 나와. 뒤로 바꿔.
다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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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야. 태양!
범서, 완이. 경민아 나와, 경민 나와.
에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살려두고 패스 미스잖아, 이거. 아니, 패스 미스잖아.
경민 나와, 경민 나와, 사이 나와, 사이 나와, 경민.
아니, 그러니까 패스 미스잖아.
사이 나와. 완이라, 완이라, 완이 받을 수 있게. 아, 니 하고 싶대로 해. 완이, 어서, 완이야, 섀도우.
돌아서!
완이 내려와.
태양! 세준아, 세준! 같이 올라가야지.
다시, 다시, 범서 다시, 다시.
도현이 형, 도현이 형, 도현! 오케이.
범서야, 이거 어디 가야 돼?
시안. 동현 내려야 돼, 동현 내려야 돼.
같이, 소야, 소야 움직여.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도현 하프 스페이스. 제거. Good! 태양! 골대.
완이라, 완이라, 벽 만들어.
오케이,
올라와, 벽 올라와. 위로 나오고, 위로 나와, 위로 나와.
차시야, 땡겨.
올라와, 벽 올라와.
아니, 더 올라와, 차시야.
천천히, 이제 천천히, 천천히, 유진아, 천천히. 천천히.
자, 내려, 미들 내려, 미들 내려.
민우 받아, 민우 받아, 민우 받아. 유진아, 뒤에 가지 말고.
동현, 동현 돌아.
경민아, 경민아, 너무 어렵다. 한번 주고 바꿔자니까.
야, 누가 잡을 건데? 허인우 들어와야지.
연습한 거야, 연습한 거.
허인우.
찬이랑 올라와.
차시야 내려.
나와, 빨리 나와, 찬미 나와. 나와, 들어가야 돼. 민우 볼, 민우 볼.
야, 최준이 들어와. 허인우 들어와, 허인우 들어와.
수원이 거, 수원아. 같이 나와야 돼, 같이 나와야 돼. 경민아, 어렵다, 어렵다, 경민아, 어렵다.
오케이, 재범 마무리.
천천히, 이제 천천히.
얘들아, 미들 내려라고, 미들. 오케이. 최준이, 최준이 가.
다시 완이, 완이. 완이라, 완이라. 사이드 나가면 어디서 받기로 했어, 어디서?
재범아, 재범아, 재범. 내가 최준이 가라면 네가 걔 잡아야 돼.
완이라. 계속 앞으로 가면 어렵잖아. 뒤로 나 전환 가기로 했는데 안 해.
허인우 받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수원 내려와.
오케이.
내려와.
벌려, 김동현 벌려.
완일이만 보라, 완일이만.
김동현 벌려라고. 가운데 태영.
가지마, 완일. 가지마.
차시야 내려, 차시야. 돌아.
완일이가, 완일이가 보라. 완일이가 보라, 완일이가.
올라와. 도현아, 도현, 도현. 잘했는데 움직이고 있어야지. 자, 스탑, 스탑. 기다려, 최준 가지마. 오케이, 가, 지금. 태영, 도현.
범서야. 민우야, 쉽게. Good. 다시, 다시. 빨리 준비. 빨리 또. 수원아, 골! 수원이 골!
돌아서.
다시 또 만들어. 경민 없어요, 보고.
오케이, 어쩔 수 없어. 내려, 내려.
경민아, 경민아. 사이드 나와.
동현아, 동현아, 동현아. 갔을 때.
뺏는다가 아니라 그냥 앞에 서 있는다.
범서.
알겠어? 동현이 접는다.
마무리 마무리.
태영.
Good.
오케이, 승리.
내려와 내려와 경민아 내려와. 완일이가 보라 완일이가 내려와 경민 내려오라니까 경민아 내려오라고 경민아. 완일이가 몰아주자 경민아.
나한테 주냐?
완일이 몰아준 타이밍 같이 들어와야지.
하늘 잡아. 아, 그래, 바람이 없다.
경민 돌아 경민 형 경민 돌아. 밀면 안돼 밀면 안돼 밀면 안돼 경민.
에이 에이.
범수 손! 손! 수원아 같이 내려와. 완일이 가야 된다고 완일. 경민아 경민아
나 안 되겠으면 빨리 말해.
경민아 여기잖아 내려오라고.
동현 컨트롤.
가자 경민 경민. 아이 referee referee referee.
재준아, 재준아, 재준! 임재준! 임재준! 야, 너 잡고 나서 보면 안 된다고. 미리 봐, 미리.
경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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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손 움직여.
야, 너 안 되겠으면 가.
범서야 범서야 수원이 줄 때 사이 공간이지. 얘네 다 올라와 있잖아. 사이 공간 줘야 돼.
뛰지 마라.
발 앞에 말고 사이 공간.
바쁜데 네가 여기서 왜 뛰어? 라인 타, 라인 타.
완일이만 몰라 완일이만.
제법 골대.
수원이 경민 좁혀봐. 수비 상황이잖아.
어머.
다시 유진 다시 해 유진아 다시 해 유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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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라고.
도현, 태영, 압박 바로 들어가. 야, 너 가운데 서. 가운데 서. 사시야, 얘 잡아. 얘 뛴다.
다시 돌려 범서.
그래, 거기서. 가!
다시 돌려. 다시 돌려서 밑에서 하자 밑에서. 범서가 바로 리턴 해주면 되겠네 범서야.
오케이, 태준이 형! 태준! 오케이, 좋아.
같이 경민 같이 올라. 수원 같이 올라와야지 수원. 완이 달라고 해 완이. 경민아 빼 경민아 빼.
가운데, 제발!
경민 달래 경민 달래. 경민 움직임 경민 움직임.
우와!
완이라, 완이라. 여기서 니 혼자 보이잖아.
재범아, 너 일로 와봐.
한쪽 니가 부딪혀줘야 돼.
서재범, 너 일로 와.
하면 안 돼. 니가 너무 쉽게 주잖아.
재범아, 돌아설 때 왜 저기를 계속 돌아서는데 거기 수비가 저기야 야 일로 와.
좁혀, 경민 손 좁혀.
공간이 많아?
좁혀, 좁혀. 완이만 몰아, 완이만. 민우야, 좁히자.
라인 타라.
찬빈아, 같이 올리자.
재범!
같이 맞춰서. 완이만 몰아, 완이만. 완이만 몰아. 유준! 경민, 경민.
마무리!
좁혀야 돼, 좁혀야 돼, 좁혀야 돼.
아, 야,
이제 천천히, 천천히 유준아.
세준아, 세준아, 네가 저기네. 어, 세영!
손 어디? 사이, 경민 사이. 완이라 달라고 해. 아니, 경민 움직임, 경민 움직임, 경민 움직임.
세준아, 세준, 세준, 수비 가야 돼. 허인우, 어디 갔어? 네 자리 가야지.
수원아, 수원아, 쉽게, 쉽게. 어렵다 계속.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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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완이만 가, 완이만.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쟤는 다 들어다니고 동현이 올라와야지.
수원, 수원 지금, 수원 지금, 수원 지금.
세준, 세준, 동현이야 바꿔. 동현이가.
경민 내려와, 경민 내려와.
2대2. 3대2.
완이 사람 패스 첫 번째 패스 완이가 밑에 내려와. 다시 전환, 전환.
우와!
영석구 패스.
오, 경미 오늘.
경민 나이스! 경민 나이스!
경민아 계속, 경민아 완이 올라오면 계속 쳐야 돼.
오, 경미.
수원아, 수원이도 사이 공간 계속 들어와야 돼.
경민 나이스! 아, 잘 만든다.
다시 좁혀, 다시 좁혀.
긴장되나?
민우야 좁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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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좁히자.
긴장 터질 것 같은데. 긴장되나?
아니다, 동현이 아니다. 제발. 세준아.
바로 피 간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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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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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빈아 여기다, 찬빈아.
제발. 얘들아, 지금부터 아니 하나.
경민!
동현아, 동현아 가.
완이라! 화이팅!
허이루, 쟤 잡아, 쟤 사이드 가. 서재범, 얘 잡아.
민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민아 많이 먹어. 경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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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민. 오케이, 찬빈 good. 완이 갔다, 완이 아니 이거 핸들. 레프 핸들.
와서 맞은 거야.
자, 다시 안 돼, 밑에서. 안 돼, 밑에서 경민. 멈춰 전환. 안 돼, 다시 내려와. 내려와. 아니, 내려와.
태영 up, 도현이 같이 up.
없을 때 내려와. 민호 손. 오케이, good.
오프사이드.
Referee, referee, referee.